롤러코스터 광팬 여러분들 고개를 드세요. 세계에서 가장 길고 빠르고 높은 다이브 롤러코스터가 지금 캐나다에서 개봉 박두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들이나 탈 법한 지루한 롤러코스터와 달리 이 다이브 코스터는 수직으로 떨어지는 롤러코스터라고 합니다. CNN 트래블은 캐나다 원더랜드의 유콘 스트라이커라는 새 롤러코스터가 1800년대 탄광을 테마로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속 약 128km의 속도로 달린다는 사실도 강조했죠. 스트라이커 롤러코스터는 좌석 아래에 바닥이 없습니다. 그래서 탑승자들은 거꾸로 돌면서 모든 것을 볼 수 있게 되죠. 이 롤러코스터는 90도의 각도로 떨어지는데요. 3초 동안 탑승자들은 74m 높이에서 매달려 있다 수직으로 떨어져 물속 터널로 들어간 뒤 이후 360도 회전합니다. 네, 이 롤러코스터 장난 아니죠? 최소한 이런 놀이기구를 감당할 수 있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놓쳐서는 안 될 것이겠죠. 겁이 많으시다면 그냥 회전목마 타셔야 할 겁니다. 사람들이 소문내는 것을 막을 길이 있을까요? 필리핀 마닐라에서 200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한 작은 도시 비날로난의 시정부는 이상한 새 규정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는 마을에서 소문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한 가십거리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입니다. 이 마을에서 누군가에 대해 나쁘게 이야기하면 법을 어기는 일이죠. 시정부는 이러한 금지로 사람들이 자신이 내뱉는 말에 더욱 책임을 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이 규정을 어긴 사람들은 한화 약 4,000원의 벌금을 내야 하며 3시간 동안 거리에 쓰레기를 치워야 합니다. 이들이 또 어기게 되면 한화 2만 원을 내야 하며 8시간 동안 사회봉사를 해야 합니다. 이런 규정의 내용은 그리 분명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가 가십인지 명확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라몬 구이코 시장은 소문이란 사람들의 관계나 재정적인 상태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알고 보니 지난 2017년 이 도시의 이웃도시인 모레노시에서도 이와 같은 규정이 실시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도시의 경우 벌금은 한화 10,000원이었다고 합니다. 시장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 씹어대는 것보다는 다른 활동을 하는 게 더 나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는 이 금지 조항이 표현의 자유를 방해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좀 아이러니하게 들리긴 하네요. 장치를 몸에 낀 흰 돌고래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러시아 해군에게 스파이 훈련을 받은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돌고래들이 스파이로 훈련되기도 했지만 이 벨루가 흰돌고래는 아주 친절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 여성에게 도움을 주기까지 했다고 하니까요. 도도 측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만시카라는 이름의 한 여성과 그녀의 친구들이 돌고래를 보러 갔다고 하는데요. 만시카 씨는 부두에 앉아 있었습니다. 벨루가 흰돌고래를 만질 수 있기를 바라고 있었죠. 그런데 자켓 주머니를 잠그는 걸 깜빡해 휴대폰을 바닷속에 퐁당 떨어뜨렸죠.
만시카 씨는 휴대폰을 잃어버렸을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한 벨루가 흰 돌고래가 바닷속으로 들어가 그녀가 떨어뜨린 휴대폰을 입에 물고 다시 물 밖으로 올라왔습니다. 안 된 일이지만 만시카 씨의 휴대폰은 고장이 나버렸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만시카 씨는 이렇게 놀라운 광경을 볼 수 있었던 데에 대해 감사했다고 합니다. 벨루가 흰돌고래의 이러한 행동을 보면 인간의 훈련을 받은 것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야생세계로 돌아가면 문제가 좀 되지 않을까 우려되네요. 한 남성과 아내가 미국 플로리다에 있는 퍼블릭스 슈퍼마켓에서 장을 봤다고 하는데요. 남편이 아내의 가방을 떨어뜨렸다. 가방 속에 들어있던 총이 발사돼 병원으로 실려갔다고 합니다. 템파베이 타임즈에 따르면 파스코 카운티 경찰서는 처음에 일요일 오후 2시 피해자가 실수로 본인을 향해 총을 발사했다고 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퍼블릭스 측은 이후 친절하시게도 곧바로 녹화를 해 이번 사건 영상을 제공했습니다. 69세인 버론 메시어 씨는 돈을 내려고 줄을 서 있다 아내인 릴리안 씨의 가방을 바닥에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이후 버론 씨는 움찔하더니 넘어집니다. 경찰 측에 따르면 나중에 릴리안 씨의 가방에서 구멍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67세인 릴리안 씨는 가방 안에 총알이 2개 남아있는 권총을 넣었다 이렇게 총알이 발사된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버논 씨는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안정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릴리안 씨는 총기 소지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진작에 남편에게 총을 가지고 왔다고 말했어야 했을 겁니다. 경찰 측은 이들에게 혐의 처분은 내려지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유행 선두자가 되기 위해 어떤 사람들은 이상한, 심지어는 토 나올 만한 일을 서슴지 않고 합니다. 최근 기겁할 만한 챌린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10대들이 바퀴벌레를 자신의 얼굴에 올려놓은 사진을 업로드하는 것이죠. 미얀마 출신의 알렉스라는 이름의 한 페이스북 유저는 얼굴에다 바퀴벌레를 올린 셀카를 올려놓고 새로운 챌린지 당신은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적어놓았습니다. 이 포스팅은 18,000번 정도 공유되었으며 댓글이 400개 이상 달렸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알렉스 씨의 이러한 도전에 댓글을 달았고 그들도 바퀴벌레를 얼굴에 올려놓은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실 한 소녀는 과감하게 입속에 바퀴벌레를 넣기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는 얼굴 여기저기에다 바퀴벌레 8마리를 올려놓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미얀마 말고도 말레이시아, 필리핀 및 인도네시아와 같은 여러 국가들의 10대들이 이 챌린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이들이 울렁거린다면서 이번 챌린지가 멍청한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또한 챌린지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장난감 바퀴벌레가 쓰인 것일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맞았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 이유는 바퀴벌레가 변을 먹고 살며 질병의 원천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이 바퀴벌레 챌린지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도 출신의 파라박 갈라 바리아라는 이름의 한 60세 남성이 일하고 있다 뱀 때문에 곤경에 처했습니다. 힌두스탄 타임즈에 따르면 바리아 씨는 들판에서 옥수수를 트럭에 싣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뱀 한 마리가 이들 무리에게 스르륵 다가와서는 싸움을 걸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놀라서 달아났지만 용감한 바리아 씨는 다른 이들에게 자신이 예전에도 뱀을 잡아본 적이 있다며 이 뱀을 케어시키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바리아 씨는 이후 이 뱀을 붙잡았지만 이 뱀은 즉시 그의 손과 얼굴을 물었습니다. 그는 이 뱀을 그냥 놓아주지 않았죠. 이 뱀을 물고서 목숨을 끊어놓았습니다. 바리아 씨는 뱀에게 물리는 바람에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불운하게도 목숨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독이 있는 뱀을 그냥 내버려두는 방법도 있었을 텐데요. 사는 게 싫은 게 아니라면 말이죠. 미국 피츠버그 출신의 한 여성이 집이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변기 뚜껑이 자꾸 열려있는 것이었죠. 보통 남자들이 이렇게 하는데요. 이 집에는 남자가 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또한 회색 담요가 지하실 구석에서 갑자기 튀어나왔다고 하는데요. 아무도 이곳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37세인 그녀는 WPXI 측에 그녀는 담요가 이곳에 있지 않았다고 확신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부엌을 청소하고 있었는데요. 그녀의 두 딸이 집에 아직 들어오지 않았는데도 위쪽에서 소리가 들려왔죠. 처음에 그녀는 이 소리가 고양이가 내는 소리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녀가 침실문을 열었더니 방 한가운데에 전 남자친구가 떡하니 서 있었다고 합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에 따르면 한 달 전 경찰이 이 여성이 전 남자친구인 캐리 코쿠치 씨의 폭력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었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이 보호 조치로 코쿠치 씨는 그녀의 근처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이 여성이 경찰에 한 이야기에 따르면 코쿠치 씨가 그녀를 보았을 때 그는 즉시 그녀를 붙잡고 입을 틀어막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여성은 겨우 달아날 수 있었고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녀가 소리 지르는 소리를 들은 이웃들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이들은 코쿠치 씨가 옷더미 뒤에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남성은 이후 자신이 전 여자친구 집의 다락방에서 2주 동안 살았다는 사실을 시인했다고 하는데요. 노숙자가 되어 살 곳이 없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코쿠치 씨는 여자친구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가 없었습니다. 그는 겨우 도로를 마주보고 있지 않은 옆문을 통해 슬쩍 들어갔다고 합니다. 캐리 코쿠치 씨는 강도, 불법 침입, 부상을 입힐 위험을 가한 죄 등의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는 재판이 열릴 때까지 피츠버그시 교도소에 구금되었습니다. 릴리 포겔스 어린이는 늘 우주에 꽂혀 있었는데요. 인근 마트에서 미항공우주국 나사 티셔츠가 남자아이들용으로만 판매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릴리 씨는 그녀가 여성복 코너에 우주를 테마로 한 옷이 있는지 재차 확인해 보았지만 나사 티셔츠는 아무리 찾아도 볼 수 없었습니다. 어쨌든 남성복 코너에서 티셔츠를 구매하긴 했죠. 그러나 이런 사실에 대해 마트 측에 알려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메트로 측은 이 작은 소녀가 타겟이라는 마트 측에 지금 정말 기분이 상했어요. 나사 의류가 타겟에는 남자 것만 있거든요. 저는 여자예요. 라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릴리 씨는 또한 저는 여성복 코너에도 나사 옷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자아이들도 우주를 좋아하거든요. 여러 가지 스타일일 필요는 없지만 남성복 코너에 있는 디자인과 같은 것이 여성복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타겟 측은 릴리 씨의 편지에 아직 답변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메트로 측에 따르면 릴리 씨는 마트가 여자아이용 나사 옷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것이 불공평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릴리 씨의 어머니인 수지 포겔스 씨는 타겟이 여성을 위한 나사 티셔츠를 공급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우주는 남자아이들을 위한 것이라는 고정관념이라고 전했습니다. 남자아이들이 우주 산업에서 일하거나 우주 비행사가 되는 것을 더욱 권장받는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라며 딸아이가 편지를 쓰겠다는 말에 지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사의 새크라멘토발 텍사스 오스틴행 비행기를 타려 몇 시간이고 대기하고 있던 한 승객이 비행기에서 쫓겨났습니다. 승무원이 전혀 재미있다고 생각하지 않은 농담을 던졌다가 말이죠. 폭스 40에 따르면 LA 경유 새크라멘토발 오스틴행 478 항공편이 지난 5월 8일 이륙 예정이었다고 하는데요. 승객이었던 피터 씨는 폭스 40 측에 이 항공기가 활주로에 있을 때 정비등이 켜져 이 비행기는 어쩔 수 없이 게이트로 돌아가야만 했다고 전했습니다. 피터 씨는 이후 비행기 출발이 또 지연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난 뒤에도 승객들은 여전히 비행기에 갇혀있던 상태였습니다. 이번에는 연료를 주입해야 했죠. 당시 승무원들이 승객들에게 물을 나누어 주고 있었습니다. 이때 피터 씨 옆에 앉아있던 한 승객이 우리가 너무 오래 기다려서 승무원이 보드카를 건네고 있다며 농담을 던졌는데요. 승무원은 이게 전혀 재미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나 봅니다. 결국 걸어오더니 그 농담 별로예요 라고 말했죠. 이후 그녀는 대담하게 수화기를 들어 이 남자를 신고했습니다. 그리하여 비행기는 다시 게이트 쪽으로 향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경찰관이 친히 기내까지 납셔서 이 남자를 데리고 나갔죠. 경찰관은 이 남자에게는 아무런 혐의가 없었지만 이 남자는 결국 비행기를 놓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다 그놈의 망할 농담 때문이었죠. 최소한 저희 토모뉴스는 형편없다 할지라도 모든 농담을 환영하지만 말이에요.